차이님, 항상 새벽에 깨어있으신데 피부가 왜 그렇게 좋아요?
사실 마냥 좋기만 했던 건 아니에요. 매일 작업하고 늦게 자는데 티 많이 안 나죠? 오늘은 야근러인 제가 하는 나이트 케어 루틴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뭔가 묘하게 얼굴이 칙칙하고 피곤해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톤 케어를 해주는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톤 브라이트닝 캡슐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비타민C 제품과 다르게 마데화이트 성분을 매우 작은 비즈 형태로 구현해 안정도가 높아서 밤낮 구분 없이 매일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피곤한 일상에 피부만큼은 수면시켜주는 슬리핑 팩. 숙면 골든타임에 분비되는 멜라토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푹 자고 일어난 듯한 건강하고 영양감 넘치는 피부로 케어해주는데요. 쫀득한 수분 젤 타입 텍스처라 두툼하게 발라줘도 부담이 없어요. 저처럼 실리콘 팩 브러쉬로 두툼하게 발라주면 아주 고보습 쫀쫀한 피부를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럼 다들 good night! 아 맞다! 12월 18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되는 스킨천사 시코르닷컴 기획전에서 전 제품을 최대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 외에도 기획전 기간 동안 스킨천사 제품을 구매하는 모든 고객들에게 퀵카밍 패드 샘플 파우치와 슬리핑 팩 미니를 증정한대요.